담배 끊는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. 우!
감사합니다. 근데 나 정말 담배 잘 끊은 것 같아.
그치?
아니 근데 생각해봐. 내 용돈이 삼만 원인데 담배까지 켰으면 나 차비도 없었을 거 아니야.
진짜 그래서 그런 거야?
아니, 농담이지. 근데 정말로 나 몸도 가벼워지고 정말 건강해진 것 같아.
봐봐. 그리고 암 걸릴 확률도 낮아지고 얼마나 좋아?
맞아. 여보 고마워. 사랑해. 여보, 나 살찐 것 같아?
어, 헐. 우리 자기 원래 엄청 멋있었는데 배가, 배가 조금 나왔네?
그래?
어.
그러면 내가 쪘나? 몸무게 한번 재볼까?
한 십 킬로그램 정도 찐 것 같아. 이렇게 살찌면 성인병은 물론이고 암도 걸릴 수 있어, 암.
음, 그 그래서 내가 지금 금방 내가 다이어트 결, 결심해서 다이어트 할게?
어, 진짜 하루에 삼십 분씩 일주일에 다섯 번 하자, 다섯 번.
다섯 번?
어.
십 분 할게.
한 시간 할까?
아니 아니 삼십 분!
약속.
아유 힘들다.
아, 개운하다.
아유, 아, 아 근데 개운하다 그지?
응.
아, 아유 주말이라 귀찮았는데 아, 여보랑 한강 뛰고 나니까 정말 기분 좋다.
응. 아, 진짜?
응.
나도 우리 최근에 운동 열심히 했잖아, 그래도. 그래서 그런지 건강도 더 좋아진 것 같고, 체력도 더 좋아진 것 같아.
그래 맞아.
응.
나도 이 회사에서 야근하잖아?
응.
하나도 피곤하지가 않아.
음! 운동 효과 짱!
짱!
<laughs> 우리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계란으로 단백질 보충하고 과일 먹자.
우와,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다.
우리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생선 구워서 쌈 싸 먹을까?
못 믿겠는데? 저번에 다 태워서 뼈밖에 안 남았잖아.
<laughs> 아, 근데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. 탄 거 먹으면 또 암 걸리니까 다 도려내고 나니까 살이 얼마 없긴 했었지.
그건 그래.
이번에는 내가 잘 보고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한 개도 안 태우고 구워볼게.
아 맞다. 그 냉장고에 그 깻잎이랑 무채나물 있잖아. 그거에다가 김치 있지? 응? 그거 가지고 이거 생선 쌈 싸 먹을까?
국은 시래기 된장국? 건강식으로 맛있게? 간 조금만 해가지고 딱 맛있고 한 개도 안 짜게 끓일 거야. 우리 짠 거 먹으면 건강에도 안 좋고 암도 걸릴 수 있어.
오. 오, 우리 자기 최고야.
이번 달에는 거의 술 약속 없네?
아, 한두 단도 몸에 안 좋고 암에도 걸린다는데 줄여야지.
오, 고마워, 노력해줘서.
아니야. 근데 이번 연말에는 술 약속이 많거든. 우리 둘을 생각해서 내가 최대한 자제할게.
고마워. 역시 우리 자기 최고다. 아, 내가 얘기했었나? 나 이번에 자궁경부암 검진 받고 왔잖아.
어, 그래?
응.
어, 결과는 어떤데?
응, 건강하대. 근데 뭐 특별히 걱정하진 않았어. 우리 둘 다 예방접종 세 차례까지 다 맞았고, 이번에 좋았던 게 건강보험에서 지원해줘서 좋은 기회에 검사한 것 같아.
아, 잘했다. 아, 근데 그 검진 얘기하니까는 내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얼마 전에 내 친구가 그 B형 간염에 걸렸대.
응. 어머나, 어떡해.
그 B형 간염 예방접종 맞았어?
어, 아, 안 한 것 같아.
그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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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자.
나도거든? 그럼 같이 가서 맞을까? 어. 아홉 번째 암 예방 수칙. 성매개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안전한 성생활하기.
열 번째 암 예방 수칙. 발암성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작업장에서 안전보건 수칙 지키기.
잊지 마세요. 모든 신혼부부들 좋은 생활 습관으로
암 걱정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백년대로 하세요.
백년해로 하세요.